물적 분할에 관해서는 투자 환경을 좀 더 신뢰감 있게 만들어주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기존 주주들한테는 허망하고 허탈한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 이 어쨌든 top pick으로 찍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엘지엔솔이 보니까 저 희망 공모가는 이제 이십오만 칠천 원에서 삼십만 원인데 그 밴드가 최상단 삼십만 원 기준으로 일단은 공모 규모를 말씀해 주셨고요, 아이언님. 그 공모가가 과연 뭐 적정한지 여부에 대해서도 항상 유튜브 이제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해주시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 공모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상당히 어, 공모가를 책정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너무나 큰 회사거든요.
예, 전례가 없죠.
<laughs> 너무나 큰 회사고 사실 그 공모주는 대부분의 경우에 어떻게 가치를 산정하냐면 비슷한 업종에 이미 상장해 있는 업체들의 가치를 비교해서 어, 얘네가 이만큼이니까 우리도 뭐 이만큼 받아야겠다라는 게 공모주의 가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 LG에너지솔루션은 그래서 두가, 두 개의 회사를 어, 비교 대상으로 꼽았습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하고 우리나라의 삼성 에스디아이인데요.
예.
근데 문제는 이 둘의 가치 차이가 너무 큽니다. <laughs> 네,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은 EBITDA 방식으로, 이브이 EBITDA 방식으로 어, 공모가를 산정했는데요.
예.
그 수치로 따지면 삼성 에스디아이는 한 이십 정도 나오고 씨에이티엘은 한 팔십 정도 나오거든요.
네. 예, 팔십 퍼센트 엄청 크죠.
그래서 요 둘을 평균 한 오십이 저희 가치입니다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면 이거는 씨에이티엘에 비하면 와 싸다. <laughs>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에 비하면 너무 비싼데? 요런 중간의 단계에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공모가는 아, 정하기는 뭐 상당히 이게 적정한지는 사실은 상장해서 시장가가 정해지면 아 공모가가 쌌구나 아니면 아 공모가가 비쌌구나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확실한 건 아마도 큰 이변이 없지 않는 한 어, 공모가는 삼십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럼,
지금까지 대형 아이피오 종목들이 공모가 밴드 상단에서 어, 벗어난 적이 없었거든요.
예. 공모주가 상장했을 때 공모주와 유관된 업종 중에서 좀 저평가된 주를 미리 상장 전에 사는 것도 좋은 길목지키기 전략이라도 소개해 주셨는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말씀하신 대로 이브이 EBITDA 기준으로 그 배수가 낮다 보니까 오히려 그 엘지화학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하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되게 저평가돼 보인다는 이 말씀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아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십이고 <laughs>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삼성 에스디아이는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조금 무서움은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터리 좋다고 해서 투자했는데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투자했는데 각각 물적 분할의 <laughs> 소리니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안 하라는 법이 있을까?
맞습니다. 예. 음.
라는 물음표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물적 분할에 관해서는 뭔가 이 투자 환경을 좀 더, 어, 신뢰감 있게 만들어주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제가 물적 분할을 공부했을 때 이게 생긴 게 아이엠에프가 계기가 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예.
원래 이거 만든 이유는 안 좋은, 그러니까 회사의 안 좋은 부분 때문에 전체 기업이 도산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물적 분할을 활성화한 건데 지금은 <laughs> 역으로 좋은 거를 내보내고 있으니 기존 주주들한테는, 어, 너무나 허망하고 허탈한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 주주분들 중에서는 배터리 사업을 보고 투자하신 분도 많을 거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엘지화학의 다른 분야가 캐시카우로 돈을 벌어주고 그 돈으로 투자해서 여기까지 온 건데 결국 물적 분할로 나가버리면 기존 엘지화학 주주들한테는 얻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어, 기존 주주들도 잘 챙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예.
<laughs> 네.
되게 진정성이 담긴, 네, 멘트셨고요. 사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을 엘지화학 주주분들, 소액 주주분들은 특히 약간 눈물을 머금고 이제 엘지화학 기존 주주들의 약간 눈물로 이제 이루어진 약간 주식 같은데, 그러면 최근 안 그래도 그 물적 분할 말씀을 하시, 하신 김에 이제 최근 뭐 이제 제도, 제도권에서 여야에서 이제 이 물적 분할 규정을 할 때 뭐 신주 인수권을 기존 소액 주주들에게 부여한다든지 식의 제도 개선하는 여러 제안이 되고 있는데, 뭐 아이언님은 뭐 개인적으로 어떤 뭐 제도가 나을까요? 뭐 인적 분할을 무조건 또 강제하자고 하면 자본시장의 효율성을 저해한다는 의견이 있을 수 있고요. 예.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어, 저도 똑같은 개인 투자자다 보니까 아쉬운 게 우리나라는 물적 분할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 투자자에서 어, 이거 물적 분할하면 좋겠다 하면 인적 분할을 하고 인적 분할하면 좋겠다 하는 <laughs> 기업들은 물적 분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대주주나 기업의 유리한 입장을 선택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 뭐 대다수를 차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정도 그래도 그 지분을 갖고 계신 소액주주분들은 전혀 고려되지 않는다는 게 마음이 아픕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인적 분할, 물적 분할 어떤 게 됐던 어, 기존 주주와 충분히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구체적인 청약 전략을 좀 더 세부적으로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그 엘지 에너지솔루션 공모주 배정한 이제 공, 그 대표 주관사 내역을 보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인수 수량이 많은 이제 케이비증권이랑 대신증권, 신한금융투자에서 청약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요즘 또 아이언님께서 개인 채널에서 요즘 그 공모주 청약 마감일을 기해서 이제 실시간 청약 경쟁률도 일, 이 차랑 일, 이 차로 나눠서 보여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어느 좀 증권사를 노리는 게 경쟁력이 좀 유리할까요?
이게 상당히 어려운 게요.
예.
어, 그러니까 증권 주식수를 비슷하게 나눠 갖지 않았고, 일단 케이비가 엄청 많이 가져가고, 대신과 신한이 그 다음에 또 비슷하게 좀 많이 가져가고, 나머지는 거의 <laughs> 사실 어, 이걸 왜 이렇게 조금 나눠주지?
예. <laughs> 예.
차라리 어디 몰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가져가셨기 때문에 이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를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 마이너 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 이용하지 않은 증권사들도 있고요.
맞습니다.
거기서 또 의외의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또 워낙 배정받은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단 말이에요.
음,
결국에 또 그 물량이 많으면 사실 뭐 균등 배정 청약하시는 분들도 예를 들면 사백만 주 배정받은 곳에선 오십 퍼센트 해도 이백만 주나 있지만 뭐 몇십만 주 배정받은 거 반으로 자르면 또 많이 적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예측하기는 너무 어렵고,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일단 어느 증권사가 <laughs> 유리할지 모르니 만드실 수 있는 증권사는 다 만드신 다음에 일 일차, 이 일차 상황을 보시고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이거 공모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러 증권사 계좌를 사실 다 미리 터, 터놓으셔야 돼, 개설을 해놓으셔야 되는데, 이 또 이십 일 제한 또 개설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한번 살짝 언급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 이십 일 제한 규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사실 저희가 계좌를 그렇게 자주 만들진 않거든요.
예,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이 공모주 청약을 안 하셨다면 이렇게 계좌를 자주 만드실 일이 없어서 뭐야, 왜 내가 계좌 만드는데 제한이 있어? 이런 걸 처음 아셨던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생긴 게 어, 여러분들 그냥 괜히 불편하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우리 사회에 지금 보이스피싱과 대포통장으로 인한 피해가 생각보다 매우 큽니다.
예.
아, 저희 어머니도 한번 당하셔가지고.
아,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하여튼, 네, 정말 치가 떨리는 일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들이, 이런 피해가 누적되다 보니 어쩔 수 없게 정상적인 금융활동하는 여러분들한테도 어, 제재가 약간 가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일 안에 계좌를 많이 만드는 건 이거 별로 정상적이지 않다. 사실 정상적이진 않죠. 이십 일 안에 그렇게 <laughs> 계좌를 많이 만드는 일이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못하게 막자. 그래서 최소한 어, 이십 영업일이거든요. 달력 이십 일이 아니라 이십 영업일마다 하나씩이면 이 정도면 reasonable하지 않나? 아까 아, 이십 일 정도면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만드실 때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어, 강제 규정이 아니에요.
예.
이게 그냥 권고사항이다 보니까 어떤 증권사는 지키지 않습니다. <laughs> 비대면으로 개설할 때 그냥 개설되는 증권사가 있어요.
예.
어떤 증권사는 철저하게 지키는 증권사가 있고요. 어떤 증권사는 하나까지는 또 되는 증권사가 있어요. 이십 일 내에 하나 만든 경우엔 봐드립니다 해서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증권사가 있는데 이게 그리고 또 계속 바뀝니다.
예.
<laughs> 정해지지 않아요. 예를 들면 현대차증권 같은 경우는 원래 이십 일 제한이 있거든요.
기준이 없군요. 예.
근데 뭐 현대, 어 지금 그러니까 현대 엔지니어링 청약이 있는데요. 이월 이일까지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비대면으로 어, 개설하실 경우에도 이십 일 제한이 없습니다. 지금 현대차증권 같은 경우.
군요.
그래서 항상 좀, 어, 항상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모 규도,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뭐 기대 반 걱정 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이 정도 규모가 큰 청약 사례를 보니까 과거 삼성생명이 또 그 직전에 이제 최대 규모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삼성생명도 당시 이제 주가 흐름을 보면 공모가 대비 많이 빠져, 빠져치기가 길어졌었는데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비슷한 투자 리스크를 고민, 미리 걱정하시는 투자분들 위해서 혹시 뭐 아이언님께서는 리스크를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요? 예.
아니, 저도 그 부분을 상당히 예전에는 우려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이 기존에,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 전에 가장 큰 공모를 한 청약이 삼성생명이고요. 삼생, 삼성생명 이전에 넷마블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때 이천, 이제 올해부터 막 엄청나게 큰 규모의 청약들이 들어가면서 이제 순위는 완전 바뀌게 됐지만, 그 전까지 뭐 이조가 넘는 청약은 삼성생명, 넷마블 정도였기 때문에 이 레퍼런스가 여기밖에 없었거든요.
예.
근데 이 종목들이 상장에 그렇게 큰 상승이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후에는 오히려 공모가를 하회하는 기간도 있었기 때문에 아, 규모가 너무 큰 거는 큰 상승이 어렵구나가 어, 저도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근데 작년의 사례를 보면 어, 그렇게 큰 종목도 갑자기 상한가를 가기도 하고 되게 시장의 뭐 유동성과 어, 공모주 투자를, 그러니까 상장 당일 공모주 투자하시는 뭐 기관은 물론이고 개인 투자자분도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래서 정말 좋은 종목이라면 규모가 커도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요. 근데 엘지 에너지솔루션 <laughs> 크기는 또 너무 큰, 제가 이게 이 위, 삼 위, 사 위가 삼성생명, 어, 크래프톤, 그리고 아마 넷마블 이렇게 세 개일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요 세 개 일 위부터, 아니, 이 위부터 삼 위까지, 사 위까지 세 종목을 더하면 거의 엘지 에너지솔루션하고 비슷비슷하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이 세 종목이 동시 상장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조금 두려움도 있긴 합니다.
예. 어, 예. 또 상장 예정 종목도 한번 가볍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또 다음 기대되는 아이피오 대우죠. 현대 엔지니어링 이제 상장 가시권에 들어간 상황인데요. 지금 일단 공고 일시가 일월 이십오일 정도로 지금 일단 증권신고서가 제출돼 있고요. 뭐 아이알이나 수요 예측 내지는 뭐 공모가액 이런 확정 공고도 일월 이십팔일 정도의 예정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이월에 상장한다고 봐-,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여-, 역시 마찬가지로 현대 엔지니어링, 아까 현대차 증권도 말씀해 주셨지만 좀 그 개인이 유-, 투자하기 유리한, 좀 청약하기 유리한 증권사나 아니면 공모 투자 전략 한번 말씀 가능하실까요?
어, 무조건 현대차증권이 유리합니다.
아, 예, 무조건.
<laughs> 이건 약간 답이 나온 상황이에요.
예. 네.
공모주 투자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대차증권은 계좌수가 다른 증권사에 비해 좀 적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 손님이 별로 없어서 유리하다는 말씀이시죠? 기존 손님이?
아, 네, 그러니까 그 계좌를 많이 안 만드시는 증권사이기도 하고 지점도 상당히 많지 않고요.
예. 그렇죠.
어, 공모주 투자를 위해서 만드신 분들이 아니라면 대부분 어, 현대차 관련 직원이실 분일 <laughs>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어, 현대차증권 계좌를 만들려고 예전에 그 제한 걸려가지고 직접 찾아간 적이 있는데 양재동 그 사옥 일, 현대차 사옥 일 층에서 만들었거든요.
예. 예. 아, 거기, 아, 거기 진짜 현대차증권 지점도 있군요.
<laughs> 네.
예.
네, 거기 갔는데 여담인데요. 되게 그때 뭐 시위하셔가지고 저 왜 왔냐 그래서 직원 아니라고, 직원 아니, 그러니까 직원이냐고 묻고 직원 아니라고 그때 왜 왔냐 그랬더니 저 일 층에 증권사 보러 왔는데 안 믿으시더라고요.
예. 아. 아.
<laughs> 네, 거기 다 직원들만 이용하시나 봐요.
노조원, 노조원인 줄 아셨군요.
그래서 네. <laughs> 아, 그래서 어, 진짜 증권사 이용하러 왔다고 얘기하고 들어간 경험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뭐, 이 영상 보시는 현대차증권 직원분들께 특별한 악의는 없으면 이제 저도 열심히 한번 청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이 현대차증권에서.
네. 네.
예.
이 지금 현대차증권이 유리한 이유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다른 청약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사용자가 적은 청약은 주식이 적게 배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되게 뭐 거의 무슨 꼬다리 조금 남은 거 <laughs> 나눠 갖는 식으로 적게 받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어, 그래도 현대 관련 기업의 상장이라서 그런지 현대차증권이 수량을 꽤 받았습니다.
네.
이십 퍼센트 받지 않았나요? 제 기억에. 네.
예, 이십 퍼센트 지금 팔십만 주로 나타냈습니다.
네, 이십, 네, 그렇죠. 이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이거 거의 메이저 증권사들이 받는 만큼 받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건 상당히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미 다 유리한 거 아시고 <laughs> 비대면 계좌 개설도 이제 다 풀렸고 그래서 어, 또 계좌가 또 그만큼 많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또, 또 여담이지만 또 실제로 실시간 경쟁에서 틀어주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확실히 그 소위 중소형 하우스, 그 중소형 증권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계좌수가 적다 보니까 확실히 경쟁률이 좀 덜 올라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많이 적습니다. 네.
예.
경쟁률 라이브 하면서 느낀 건데요.
예.
사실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증권사를 청약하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그렇게 합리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laughs> 누가 봐도 한 주 받는 게 명확한 한국투자증권보다는 세 주를 받을 수 있는 대신증권이 유리하잖아요.
예.
예를 들면 그런 상황이 생기면 한국투자증권을 취소하고 대신증권으로 옮겨오시면 되는데 귀찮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예.
그리고 아, 내가 주로 쓰는 증권사가 아니어서 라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가요. 사실 이 공모주 한두, 한 주, 두 주에서 수익이 아주 어마어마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익 자체를 뭐 되게 쿨하게 버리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많기 때문에요. 요 경쟁률이 그래도 아직까지, 아직까지 맞춰지지 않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렇게 쿨하신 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또 이월 이후로도 꾸준히 신규 아이피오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뭐 스코넥 엔터테인먼트부터 해서 이지트로닉스, 나렘, 나렘 나노텍, 아셈스 등등 있는데요. 뭐 아직 소개되지 않은 종목 가운데 뭐 아이언님이 개인적으로 유망하게 보시는 좀 공모주가 있다면 한번 두세 개 정도 소개 가능하실까요?
아, 근데 제가 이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증권신고서가 엊그제 등록된 종목, <laughs> 종목도 있어가지고 제가 올라오자마자 다 보진 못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어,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근데 얼핏 봤거든요. 그냥 계속 얼핏만 봤는데 일단 스코넥 엔터테인먼트는 브이알 관련 음, 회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찌됐건 작년에 가장 셌던 테마는 메타버스잖아요.
메타버스.
네, 작년에 가장 많이 오른 회사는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순위권 있는 회사들을 보시면 막 C랩, 맥스트 다 메타버스였거든요. 근데 이 추세가 이어질 수 있고, 어, 이어질 수 있다면, 어, 어찌됐건 그리고 브이알 관련을 메타버스로 연계해서 생각하는 투자자분들이 많다면 스코넥 엔터테인먼트도, 어, 나름 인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골프를 전혀 안 치고, 어, 몰라서, 어, 자세히 어떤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예.
브이씨라는 회사가 골프 관련 회사거든요.
음, 예.
거리 측정기를 만드는 회사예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최근에 놀랐던 게 제가 티비를 거의 보지 않아서 근데 티비를 우연히 봤는데 공중파인데 골프를 치고 있더라고요.
골프 예능 요즘 유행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그거 보고 느낀 게 와, 골프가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예.
골프를 이제 많이 치신다고? 저는 그러니까 옛날에 골프 친다고 하면 상당히 골프는 나랑은 전혀 관계없는 운동이야. 아, 그거는 되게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골프가 거의, 어, 이공삼공한테도 생활 스포츠처럼 자리 잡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렇게 방송에서까지 골프 예능이 있을 정도면, 어, 골프에 대한 뭔가 수혜주로 부각이 된다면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골프도 안 치고 <laughs> 자세히 읽어보진 않아서 네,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네. 뭐 끝으로 좀 전체적으로 질문 정리하자면 어쨌든 올해는 또 분위기가 작년과 달리 연준이 본격적으로 어쨌든 금리도 올리고 양적 긴축에 나선다고 하다 보니까 좀 최근에 나스닥도 좀 기술주 위주로 낙폭이 좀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 공모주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인 좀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은지 뭐 개인적인 견해 있으시면 한번 말씀.
아우, 제가 이런 말씀, 이런 이야기를 드리기에는 제가 워낙 내공이 약한데요. 그래도 제가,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항상 그 공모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공모주 투자도 어, 사이클이 있는 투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역대급의 해였어요. <laughs> 근데 이런 수익과 이런 상승률이 계속 유지된다라고 막연히 생각하시다가는 어, 크게 당황하실 순간도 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 투자가 그렇잖아요. 뭐 연준도 돈을 풀 때가 있고 어, 다시 회수할 때도 있는 거고, 뭐 주식도 오를 때가 있고 어, 하락할 때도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장기 추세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국장을 막 미워하고 <laughs> 싫어하는 이유 중 하나가, 그래도 예를 들면 나스닥만 보면 나스닥 그렇게 막 뭐 망할 것 같은 위기에서도 결국 살아나서 신고점을 찍어주니까, 아, 지금은 안 좋은 시기가 있어도 좀 버티면 더 좋은 기업들이 많이 나타나고 결국에 시장 자체의 크기가 커질 거라는 믿음이 투자자들 사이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국내 증시에는 그런 믿음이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갑자기 확 뚫어버릴 때를 제외하고는 박스피라는 오명을 사실 우리나라 증시가 지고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데요. 근데 앞에 했던 얘기랑 좀 연계해 보면 기업들이 어, 주주들보다는 어, 대주주라든가 기업 자체의 이익을 위해서 많이 행동했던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국 주주들을 위해서 미국처럼 주주 환원 정책도 많이 하고 자사주도 매입 많이 하고 소각 많이 하고 배당을 많이 하고 뭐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친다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증시 환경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는 법이니까요. 그 사이에는 뭐 적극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뭐 공부하시면서 다른 기회를 많이 찾는 연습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근데 서로 웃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laughs> 올해만 해도 벌써 좀 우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어, 앞으로 좋은 일만 다들 많으셨으면 좋겠고요. 꼭 그 수익뿐이 아니더라도 인생에서 좋은 경험 많이 하시고 행복 많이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자이언트티비 안갑성 기자였고요. 아, 다음에도 또 우리 아이언님과 함께 기회가 닿으면 또 공모주 투자자를 한번 다뤄보면서 세세하게 공모주 내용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